오오오.
오, 오.
아니, 오늘 약간 저번에 비해서 활동량이 좀 좋지 않아?
너?
어. 저번
아니, 뭐, 너 항상 열심히 뛰니까.
아니야, 근데 예전보다 훨씬 좋아 지금 체력이. <laughs> 저번 경기보다.
와, 나 쳐보는 건 처음이야.
처음 쉬어 이번에?
어, 처음이야.
여태 축구 인생. <laughs> 문 닫아주고 가야겠다.
아니, 뭐, 지훈이 잘하면 뭐 계속 쉬면 되니까, 너. 그냥 다음 주에도 쉬어.
아, 나도 너 묻어.
어, 오, 아유, 까비. Nice, nice.
오,
오, 안 돼. 훈바, 훈바.
한다?
어, 나이스. <laughs> 그렇지. 어, 미끄러운데 잘한다, 저기서.
어.
오. 오, 와우.
와, 야, 존나 잘 찼는데?
와우.
이건 못 막지.
아, 아깝다.
이건 못 막지.
아, 왜 내가 이렇게 빨리 저 슈팅 안 때리는 거야? 아, 아, 그거, 아, 모르겠어.
너였으면 막았다. 그치 그치.
<laughs>
역시 그 철벽 수비.
어, 야, 괜찮아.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 잘 쳤다.
어, 되게 잘 차는 거.
응, 잘 탔어. 반박자 빠른 슈팅.
캐논 슈터. 해결사. <laughs> 오. 오. 네가 촬영한다고?
어? 오, 뭐야, 무슨 일이고.
역시 우리가 빠지니까 골이 안 되네.
어? 오, 오, 패스 미쳤다.
이게 이렇게 돼?
아니, 아니, 상대 수비가 마크 잘했어.
까비 까비.
어, 아, 까비, 까비.
오.
어, 와우.
와.
막은 거야?
너 막았어.
와, 저 진짜 병건이 깔 거 없었는데. <laughs> 오.
와.
어, 저런 거 좋다.
저분이 좀 잘해. 그치?
음.
저분이 딱 공 잡았을 때 되게 안정감 있어. 와.
어, 와, 어, 뭐, 또 막았어.
또 막았어?
그런 거 같은데, 어.
그러네.
수비 차이.
어.
오, 오, 나이스 슛.
와.
아, 엉덩이 찍으면 안 된다. 아.
어? 어?
어.
아. 소인국이 온 느낌인데?
오. 와, 이거 아깝다.
어.
어, 잠깐, 아, 지훈이 때문에 민성이 뛰는 거구나.
어, 지훈이 때문에 민성이 때문에.
음.
혜민이가 빠져. 어, 이거. 어.
야.
와.
오.
슈팅 미쳤다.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, 저걸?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걸까?
발 기술이 좋아. 힘으로만 차는 게 아니야, 진짜 영우는. <clears throat>
어이구.
연결 좋다.
아.
까비, 까비.
까비 까비. 아, 미안 진짜 내가. 아. 어, 까비. 아이고. 잘 봤는데. 오.
오우. 아, 아직 시간 많아요.
줄 데가 없긴 하다.
야.
오. 오.
어?
원터치 슈팅.
<laughs> 나이스. 오.
움찔한다. 벽이 있는데.
나는 촬영하다 흔들리니까 진짜 움찔할 수밖에 없.
와, 패스.
오, 뭐야, 뭐야.
아, 까비.
와, 연계 뭐야. 와.
3대 2. 슈팅이란 슈팅은 다 들어갔어.
아, 그래?
아직은 주장 안 밀릴 것 같아.
그렇지.
어,
까비.
추워, 이제. 입어야겠다. 추워.
와, 패스 감 진짜 좋다, 형.
야, 죽겠다, 진짜.
입어야겠어. <laughs> 입어도 돼.
이거, 아, 내가 받아.
아니야, 나도 옷 있어. 옷 있는데 그냥 어차피 또 뛸 거니까 다음 경기.
여유, 여유. 와. 형 빠르다. 어? 어?
오.
오, 박수.
야, 뭐 지훈이 공 잘 날린다.
응.
아, 또 맞아.
너 무슨
그냥 다음 주에도 쉬어.
어, 나 못 나와.
아, 지랄.
아, 진짜 못 나와.
이빨 털지 말라고 했지.
나도 다음 주에 못 나오는데, 근데.
나 가서 낚시하러 가.
아, 진짜?
지금 이 말이 낚시는 아니고?
와, 개 추운데? 생일 안 춥냐?
어, 좀 춥긴 해. 나 진짜 손 시려. 나 촬영해야 돼가지고.
내가 잠깐 듣게. 너 손 좀 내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해. 아니.
아니, 아니, 그래?
얼마 안 남았어? 응.
아, 그니까 그 말은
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.
곧 왜 빨리 안 와? 왜 이제서야 얘기하냐? 약간 이런 느낌인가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관절하면 이런 느낌이구나.
처음 해본다 그랬지?
왜 답답해?
어.
그치, 뭔가 아쉽지. 우리 특히 우리 심지어 피파를 하던 사람들이 <laughs> 뭔가 더 아쉬워.
피파에서 S패스 하듯이 돌아가면 이미
QS, QS, QSW 잘만 쓰면은 <laughs>
QS랑 뭐, 그러니까 그렇게 됐으면은 한 쿼터당 10개 넣었을걸?
그치, 한 쿼터당 10개, 10개씩 넣었지.
음.
우리가 축구 선수여도 그건 안 되지 않을까, 근데? <laughs> 아니, 축구 선수면 될 수도 있겠다.
아, 근데 풋살 선수들 보니까 진짜 잘하더라.
진짜 잘하더라. 아니, 오.
오오, 맞아, 팔 맞은 것 같은데?
아니, 저기가 진짜 미끄러워.
아,
어.
어, 쥐, 아, 쥐네, 쥐.
음.
지난 거야?
어, 쥐야, 쥐.
어, 어이구. 이거 어떻게 멈춰야 되나?
그 건물 때문에 여기가 음지거든. 여기 양지 발아가지고 여기 다 증발된대, 여기는.
그러니까 이쪽이 증거리 하나도 안 됐어. 어제 비보니 66으로 바꿔야겠는데? <laughs>
아, 교체가 없으셔?
저쪽에 커버가 없어.